안녕하세요. 오늘은 같이 쌍쌍파티를 하겠습니다. 먼저 복귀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 지난 3주 동안 성적이죠. 지난주는 4.5수가 나왔어요. 이게 끝수 2개, 그리고 31, 37, 그리고 보너스볼 이렇게 나왔죠. 그럼 오늘 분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를 파티장 또는 무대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럼 여기에 여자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들은 이렇게 보통 붙어 다니세요. 그리고 남자분들도 나타납니다. 남자분들은 이렇게 붙어 다니진 않아요. 그러면 여자분 번호는 그냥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럼 31, 37이 되죠. 그런데 남자분 번호는 1을 더해서 가져올게요. 그러면 17, 45가 되죠. 그러면 이렇게 번호를 가져왔는데 여기에서 당번이 나온 게 있을까요? 1124회차죠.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당번이 나온 게 있는지. 여기 17번 여기 하나 나왔죠. 그럼 다음 여기서도 위에랑 똑같이 당번을 뽑을게요. 번호를. 여기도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남자분 나타나는 위치가 똑같다는 것에 주목해 주세요. 그리고 회기도 150회기죠. 150회전 당첨번호, 여기서도 150회전 당첨번호입니다. 150회기잖아요. 그러면 위에랑 똑같이 번호를 뽑겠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18, 25가 되죠. 위에랑 똑같이 번호를 뽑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당번이 나온 게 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25회차죠. 여기 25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서도 같습니다. 위에랑 똑같이 번호를 뽑을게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남자분 나타나는 위치가 똑같다는 것 한번 보시고요. 그럼 번호 가져올게요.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위랑 똑같이 번호를 뽑은 거죠. 그러면 여기서도 당번이 나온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26회차죠.
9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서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똑같은 위치에서 나타나고 있죠. 번호 가져올게요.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15, 45가 되죠. 그러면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주죠. 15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역시 똑같은 위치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위에랑 똑같이 번호를 가져올게요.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33, 43이 되죠. 그럼 위에랑 똑같이 번호를 가져왔죠. 그러면 여기서도 이번 주죠. 당번으로 하나 또는 두 개 정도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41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분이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19, 34가 되죠. 아까랑 똑같이 번호를 뽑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당번이 나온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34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똑같은 위치에서 나타나고 있죠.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15, 29가 되죠. 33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4, 28이 되죠. 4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24, 38이 되죠. 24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남자분 위에랑 똑같은 위치에서 나타난 것 한번 확인하시고요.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는 거죠. 잘 안 되시면 밑에 댓글 보시면 됩니다. 제가 거기다가 적어 놓을게요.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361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분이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22, 42가 되죠. 여기 두 개 나왔어요. 3번, 8번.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33, 44가 되죠. 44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33번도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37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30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잘 안 되시면 밑에 댓글 보시면 됩니다. 제가 거기다가 적어 놓을게요. 다음 이번엔 아줌마 패턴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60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셨어요. 그런데 아줌마들은 집에 남편분 계시죠? 그러니까 집이 연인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줌마 번호는 연번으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니까 34, 35, 42, 43 이렇게 연번으로 가져올게요. 첫 번째 34, 35, 두 번째 42, 43번입니다. 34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연번으로 가져온다고 했죠? 첫 번째 39, 40, 두 번째 43, 44입니다. 첫 번째 39, 40, 두 번째 43, 44. 여기 두 개 나왔어요. 40, 44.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29, 30, 두 번째 36, 37입니다. 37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34, 35, 두 번째 37, 38번입니다. 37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드디어 번째입니다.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연번으로 가져온다고 했죠. 38, 39, 여기는 40, 41입니다. 첫 번째 38, 39, 두 번째 40, 41번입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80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났어요. 번호 가져올게요. 연번으로 가져온다고 했죠. 1번, 2번, 여기는 8번, 9번입니다. 두 번째 8번, 9번, 여기 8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2번, 3번, 두 번째 13, 14번입니다. 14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9번, 10번, 두 번째 10번, 11번입니다.
여기 두 개 나왔어요. 9번, 11번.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9번, 10번, 두 번째 18, 19입니다. 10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 나타나고요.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연번으로 가져온다고 했죠. 잘 안 되시면 밑에 댓글 보시면 됩니다. 제가 거기다 적어 놓을게요. 다음 이번엔 언니 패턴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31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여자 세 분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한 가닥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서운 언니들인 거죠. 그래도 여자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호 그냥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러면 9, 17, 23이죠. 여기 있는 번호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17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이 번호 그대로잖아요. 여기 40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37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언니들 나타나고요. 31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12, 25, 22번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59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이 나타났어요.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이 번호 그대로잖아요. 여기는 지우겠습니다. 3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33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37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2번, 6번, 그리고 43번입니다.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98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이 나타났어요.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여기 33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언니들 나타나고요. 33번 여기 하나 나오죠. 다음 여기도 갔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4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갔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갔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5번, 6번 그리고 43번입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은 소방관이 나타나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304회기로 갑니다. 아까 언니들 다 가고요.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 사람은 끝발이 좀 있는 사람이에요. 영끝스죠. 영끝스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갔습니다. 소방관 나타나고요. 5끝스죠. 5끝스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갔습니다. 소방관 나타나고요. 9끝스죠. 9끝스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갔습니다. 소방관 나타나고요. 7끝스죠. 7끝스 나왔습니다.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갔습니다. 소방관 나타나고요. 9끝스죠. 그래요. 이번 주에는 9끝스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 9끝스 예상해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